네, 지금부터 노작교실 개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우명공방 개소식 축하드립니다. 잔칫날 같아요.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썼습니다. 서울 노작교육의 희망발전소, 서울 노작교육의 산실, 우명공방의 개관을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썼는데요. 사실 저는 우명공방 아직 보질 못했습니다. 잠깐 컨닝을 하고 오는 건데 이걸 봤으면 생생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 전혀 보지 않고 말씀드리려니까 좀 갑갑해요. 그런데 분명한 건 저는 솜씨 좋은 사람, 눈썰미 좋은 사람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제일 부러운 사람이에요. 저는 국영수 사과 기가 막히게 잘했어요. 근데 기가 음미 체로 가면 기가 막히게 못했어요. 아니, 공교육 12년을 받으면서 음악 시간이 그렇게 많았고 미술 시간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체육 시간 빠짐없이 있었고요. 기술 가정 시간도 있었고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무능한 인간을 키워냈을까요? 난 국가에 손해배상 청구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머리와 손과 가슴이 동시에 발달해야 되는데 머리 발달했어요. 가분수입니다. 여러분 안 보여서 그렇지 저는 이렇게 빼딱해요. 너무 무거워서. 가슴도 감수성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손발 젬병입니다. 모든 손가락이 엄지손가락이에요. 이렇게 원통할 수가 없어요. 나이 먹어보면서 보니까 제일 부러운 사람이 손발 잘 놀리는 사람, 공 잘 다룰 줄 알고, 공구 잘 쓸 줄 알고, 악기 잘 다룰 줄 알고, 바느질 잘하고, 음식 잘 만들고, 이런 사람들이 제일 부럽습니다. 그런 걸 노작교육이라고 하나요? 저는 우리 아이들한테 생활을 돌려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삶을 돌려줘야 됩니다. 근데 삶이라는 게 머리로만 하는 게 아니고 땀 흘리는 건데요. 또 새로운 걸 만들면서 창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중에 가장 훌륭한 것, 농업과 목공이라고 생각해요. 자고지고로 위대한 인물층에 농업과 목공에 눈 돌리지 않은 분이 없습니다. 가장 위대한 목수, 여러분 아시면 예자로 시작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또 교육이라는 건 사실 농업이나 마찬가지예요. 무수한 손길과 정성으로 끊임없이 사람을 가꾸는 일입니다. 생명력을 키우는 일입니다. 제때를 알아서 제때를 기다려야지만 가능한 겁니다. 농업과 교육 함께 가야 됩니다. 목공이라는 이름의 노작과 교육이 함께 가야 됩니다. 그 두 가지가 분리된 데 우리 교육에 병폐가 있고 아이들의 불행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보다도 먼저 선생님들께서 노작교육에 몰입해서 솜씨와 눈썰미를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신미함을 먼저 일하는 기쁨을 통해서, 보람을 통해서 발전시키고 그것을 우리 아이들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노작교실이 그와 같은 선생님들의 산실이 될 것이다, 이렇게 믿고 이 노작교실을 통해서 서울 아이들의 생활지수, 삶의 기술지수가 대폭 향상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기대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렇게 서울교육을 통해서 이 노작교실을 통해서 트레이닝된 선생님들이 지도하는 노작교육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큰 후에, 성인이 된 후에 호숫가 산기슭에 통나무 집도 짓고 텃밭도 가꾸는 그런 삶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모두가 솜씨를 회복하고 눈썰미를 회복하는 것, 이것이 진선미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것이 조화로운 삶, 행복한 삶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노작교실, 이 작은 거 갖고 이렇게 폼 잡아도 되는 건지 저는 사실 너무 큰 호들갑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대개 구미의 중상층 집에 대충 이 정도 갖추고 있을 겁니다. 모르긴 해도. 이걸 갖고 우리는 지금 전 서울적인 행사로 떠벌리고 있는데 약간 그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이것을 아이디어를 내신 우리 송순재 원장님, 그리고 열심으로 뒷받침해 주신 우리 김정명신, 김정옥 두 시의원님들, 그리고 우리 6대 명장의 한 분이신 선생님 성함 까먹었습니다. 권 선생님, 대목, 소목 다 하시는 거죠? 소목이세요. 예. 우리 권 선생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함께 해주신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연수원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이거는 지금 서울 직원이고, 그래서 여기다 뭐 티백이나 이제 커피 이렇게 넣어서 저기
예. 그러니까 여기가 나무고 그런 모양이죠?
그렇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
딱 맞네요. 목이 아니고 목공, 조소, 도예.
조소, 조소, 또
예, 아주 제대로 종합적으로 하네요.
처음 교육 때부터 이걸 습관화시켜요.
이게요?
여기다 이제 물리고
이게 이제 저기 이제 기술이에요.
딱
네.
정밀도. 예.
끼는구나. 이게, 요거에 어렵다.
그거를 잘 못 만드는
다 금속 공구까지 해서 드릴도 몇 가지 종류로. 아, 너무 부럽던데. 계속 그 길로 가는 건데. 이거 더 보편화시켜야지.
커버가 잘 돼 있잖아요.
네.
스위치를 넣어서
아,
예, 예.
저기 안전할 수, 아,
그래서 이제 다칠 염려가 없고 꾹 누르시고.
네. 이렇게. 아, 여기 다들 만들었구나, 이렇게.
거예요. 교감을 하면서 그냥 느끼는 대로 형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일어난다.
그 다음 단계가 이거예요.
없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추구하는 거는 짜 맞춤으로 방법을 계속 하자. 기계로서 찍어서 이렇게 하는 것들은 이제
한꺼번에 몇 개나 가능한가, 여기는?
근데 크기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작은 소품들은 이제 쉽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글쎄,
예.
이중으로 돼 있어요.
작은, 아, 여기다 또 놓을 수 있구나.
이중으로. 네, 네, 이중으로.
아닌데? 여기 하나밖에 없네. 여기도 하나 있어요.
여기 이제 여기다 놓는 판이 있죠.
칸이 있어요?
놓고.
아, 예.
일본의 제작진분들.